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현경입니다. 자, 우리 더올림 수학하 아, 유형 이십이 마지막 주제를 남기고 있죠. 어, 경우의 수, 순열하고 조합, 합의 법칙, 곱의 법칙 이 네 개만을 가지고 함수의 개수를 세는 방식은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어, 내신에서도 중요하긴 한데 사실 크게 보면 그 수능 그리고 다음 학년 그 확률과 통계 파트를 공부하게 되는 친구들에게 되게 좀 중요한 내용들이 좀 될 거야. 아, 그래서 함수의 개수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할 건데 우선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가장 중요한 건 합의 법칙, 곱의 법칙, 그리고 순열과 조합을 쓰는 거다 중요했는데 앞쪽에 선생님이 강의에서 많이 강조했던 게 순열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제 곱의 법칙의 활용인 거야. 이렇게 좀 얘기를 했었어. 순열은 곱의 법칙의 활용이고 어떤 공식 그 단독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조합이다. 어떻게 고를 것이냐. 그래서 첫 번째 문제가 있는데 이제 오백이십육 번이 이 단원의 커다란 맥을 좀 하나 알려주고 있어요. 이제 오백이십육 번은 어떤 녀석이냐. 문제 한번 볼게요. 아, 두 개의 집합 일, 이, 삼이 있어요. 일이라는 거, 일이라는 거, 삼이라는 거, 이거 세 개의 문자, 아, 숫자가 있는 x라는 집합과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이게 네 개의 문자가 있는 y라는 다섯 개네. 오까지 있는 요 y라는 집합이 있어서 x에서 y로 가는 함수 얘기를 할 거다. 자, 우선 함수가 뭐예요? 두 개의 집합의 관계를 얘기를 하는 건데 x의 원소가 y의 원소에 오직 하나 대응되는 관계. 여기서 이제 오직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일 대일하고 헷갈리면 안 된다라는 얘기들을 아마 많이 들어왔을 거야. 어쨌든 오직 하나라는 건 이런 얘기죠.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왼쪽에 있는 원소가 오른쪽에 하나 이렇게 확 날아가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는 함수의 개수 같은 경우는 유한집합의 대응관계 형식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화살표 날리기의 전략을 짜시면 되거든. 자, 일이라는 녀석이 어디로 갈 수 있어? 그냥 다섯 개 아무데나 갈 수 있는 거야. 대응돼? 고. 여기도 보세요. 이라는 녀석도 아무데나 대응돼? 고. 삼 아무데나 가도 되는 거야. 앞에 녀석이 간 곳에 다른 녀석이 갈 수 없다. 이런 얘기들이 없어요. 지금처럼 가게 되면 되는 거거든. 아, 그랬을 때 이제 오백이십육 번은 어떤 표현이냐? 이렇게 얘기를 했네. 일 번 보세요. 자, 집합 x의 임의의 두 원소에 대해서 엑스 원과 엑스 투가 서로 같지 않으면, 자, 무슨 얘기죠? x의 원소가 서로 같지 않으면이라고 표현된 거예요. x 원소가 서로 같지 않을 때 f 엑스 원과 여기 뭐라고 돼 있냐? f 엑스 투 이렇게 돼 있죠? 에프 엑스 원과 에프 엑스 투가 서로 무엇하다? 같지 않도록 이렇게 얘기를 해놨습니다. 자, 이런 걸 보고 보통 뭐라고 부르냐면 기억하십니까? 이거 일 대일이라고 불러요. 그냥 일 대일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다 하나. 그 얘기는 다른 녀석은 다른 데로 가야 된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거든. 맞아? 다른 녀석은 다른 데로 가야 된다. 그럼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의 결과적인 키워드, 공식적인 키워드는 순열이 돼요. 결국엔 일 대일은 순열의 키워드를 불러온다. 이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일 대일 하고요. 일 대일 대응이란 말이 있을 텐데 일 대일 대응은 원소의 개수가 똑같을 테니까 이제 factorial 개념이 될 거고, 어쨌든 순열이다. 왜냐하면 너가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다섯 가지야. 하지만 이 녀석이 대응되는 것과 이가 대응되는 것은 달라야 되니까 너를 선택할 수 없어서 네 가지야. 근데 곱의 법칙이라고 그랬죠. 아, 순열의 아이디어보다 우선한 건 다시 이쪽으로 가볼게. 곱의 법칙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야. 자, 그러면 세 번째 어떤 거야? 삼이 대응돼야 돼. 그럼 이가 가지 않은 곳, 그죠? 셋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이걸 기호화한다면 오피 삼이고, 자, 내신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암기를 혹시 해야 된다면 함수의 개수는 공정하다 이렇게 기억하는 거죠. 공정하다. 뭐 공역의 개수에서 정의역의 개수만큼을 골라서 배치, 이런 개념이죠. 순열 공정. 오케이? 알았어. 일 대일 공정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더라 라는 얘기야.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 번 문제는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집합 X의 임의의 두 원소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 엑스 원과 엑스 투 지금처럼 등장했네. 자, 이 얘기야. 이 번 가보겠습니다. 자, 엑스 원이 있고요. 엑스 투가 있어. 이렇게 됐을 때 에프엑스 원하고 에프엑스 투하고 다음처럼 이제 주어진다라고 얘기했어요. 이제 엑스 원하고 엑스 투 이게 뭐라고 그러니 이런 걸 보고 증가함수라고 하는데, 자, 밑에다가 또 뭘 써주면 되냐면 이제 비교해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비교해서 자, 엑스 원, 엑스 투. 자, 엑스 투가 더 클 때 함수 f, 엑스 원이 있고, 자, 등호가 없어요. 자, 일 학년 과정에서는 등호를 보기는 좀 쉽지 않을 거다. 어쨌든 등호가 들어간 경우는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고요. 지금처럼 등호가 없이 정리됐다? 요거 그냥 감소라고 불러. 근데 증가와 감소는 경우의 수 입장에서는 구분되지 않습니다. 물론 함수는 다른데 경우의 수 입장에서는 이게, 이게 구분되지 않는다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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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봐봐. 자, 지금 보세요. 일, 이, 삼 있고 일, 이, 삼, 사, 오로 화살표를 날릴 거야. 그런데 일이 만약에 오로 갔다. 안 되는데 이거. 그죠? 이런 대응 관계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나, 내가 둘, 만약에 세 개를 골랐어. 그러면 화살표를 날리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안다고. 화살표를 날리지 않아도 알아. 왜? 쟤가 일의 함수값이고요. 차례는 정해져 있는 거야. 쟤가 이의 함수값이고 쟤가 삼의 함수. 자, 그러면 이 얘기 무슨 말이냐? 다섯 개에서 그냥 세 개를 고르면 되는 거야. 다시 순서와 크기가 정해져 있는 상태라면 나는, 문제를 푸는 우리는 순서를 배치할 필요가 없어. 고르면 끝나는 거야. 그리고 얘도 공정으로 기억하십시오. 뭘까요? 공정. 공역의 개수에서 정의역의 개수만큼을 고르겠다예요. 공역의 개수에서 정의역의 개수만큼을 뭐 하겠다? 고르겠다 조합. 근데 그 녀석은 감소함수에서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야. 왜냐하면 자, 빨간색이다 라고 한다면 네가 뭐가 되는 거야? 네가 에프 일이 이게 빨간색 아닌데? 자, 에프 일이다 이렇게 네가 에프 일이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고, 네가 F 얼마? 삼이고 네가 에프 이가 되는 거야.
왜? 크기 관계에 의해서 가장 큰 녀석이 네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나는 순서를 배치하지 않아도 돼. 뭐 고르면 게임이 끝, 끝이다. 이렇게. 그래서 조합. 증가함수와 감소함수는 기본적으로 조합 이야기를 하는 거다. 근데 이제 세 번째는 뭐라고 붙어 있냐면 제약 조건을 따로 좀 붙여놨어요. 어, 그런 특수한 경우가 등장했을 때 그 특수한 경우를 기준으로 분리만 잘하면 될 거예요. 분리. 자, 볼게. 자, 뭐라고 돼 있어? 엑스 원이 어? 엑스 투 이렇게 됐을 때 어? 선생님 이거 감소함수인데요? 그쵸? 이것만 있으면 감소함수인데 얘가 뭐라고 그랬냐면 에프 이가 삼이다. 자, 우선하는 조건은 너라고 보는 게 좋아. 우선 네가 화살표에 의해서 대응될 것이다. 일, 이, 삼, 사, 오인데 이가 삼으로 갔어. 그럼 이는 이 벽을 못 넘는다고. 그러니까 이의 선택은 두 개지. 다시 에프 일의 선택은 두 가지, 에프 삼의 선택은 삼을 어디로 가야 돼? 이것도 두 가지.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더 할 거야? 아니죠. 너를 대응시키고 그리고 잇따라 연속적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맞아? 그런 조건들로 첫 번째 문제 해결할 수가 있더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가 이제 함수를 바라보는 기본 약속이에요. 음, 우선 순열, 그리고 조합의 관점, 그리고 곱의 법칙의 관점에 설명을 하고 있고요. 문제가 좀 더 복잡해지면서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될지를 하나하나 확인해 볼게요. 오백이십칠 번 갑시다. 오백이십칠 번이요. 자, 집합 x가 있습니다. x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주어져 있죠. 뿅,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이제 등장했어. 자, 그랬을 때 함수 f는요, x에서 x로 가는 함수야. 근데 뭐라고 돼 있어? 가조건에 보니까 x의 원소인데 그 녀석이 만약에 짝수이면 오케이. 다시 짝수는 자기 자신으로 갈 수 없다라고 된 거야. 이게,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이는 이로 못 가요. 사도 사로 못 가. 그렇지. 자, 그럼 체크를 해볼게. 이 조건에 걸려 들어가는 건 이거라고. 자, 에프 이는 내가 이로 갈 수 없다. 조건이 있어. 에프 사도 사로 갈 수는 없다. 자기 자신으로 갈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가 된 거네. 자, 그 다음에 나 조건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 엑스 원, 엑스 투가 x에 있으면 에프엑스 원하고 에프엑스 투가 똑같으면 엑스 원? 이건 뭔 소리냐. 자, 이거 대운데. 다시 봐봐. 에프 엑스 원하고 에프엑스 투가 이렇게 되면 엑스 원하고 네가 이렇다. 대우 명제 써봅시다. 대우. 엑스 원하고요. 엑스 투가 서로 같지 않을 때 F 이런 식의 식으로 판단할 수 있죠. 맞아? 이거 뭐야? 어, 일 대일이다. 그래. 일 대일은 근본적으로 뭐 곱의 법칙 혹은 순열의 아이디어일 것이다. 근데 조건 붙은 게 이놈이거든. 얘를 먼저 생각해서 뭔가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보통 지금처럼 이렇게 부정형 문제, 뭐뭐뭐가 아니다 그러면 여사건을 생각하면 좋은데 어떤 방식으로 가지면 되냐면 전체의 경우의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전체의 경우의 수를 누가 결정할 거냐면 우선 그냥 일 대일인 전체의 경우의 수, 이거 그냥 팩토리얼이죠. 서로 다른 다섯 개를 서로 다른 다섯 개에 배치할 거야. 근데 서로 다른 곳으로 갈 거니까 이게 오피오란 말이에요. 오피오. 그러니까 전체의 경우의 수는 오팩일 것이다. 이런 얘기라고. 자, 순열 그리고 무엇? 팩토리얼 개념일 것이다. 일 대일이면. 근데 이제 문제는 거기서 뭘 뺄 거냐면 이걸 빼야 돼요. 에프 이가 이거나 이거죠.
이가 이, 이거나 이렇게 되는 거야. 에프 사가 사가 되는 경우의 수를 빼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그럼 여기서 한 번만 다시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에프 이가 이가 되는 사건을 A라고 하고 에프 사가 사가 되는 사건을 B라고 해보자. 그럼 이거나 그러면 합 이렇게 되겠죠. 자, 집합의 아이디어를 좀 써주셔야 될 게 저 경우의 수가 A, 다시 말하면 너를 만족하는 경우의 수도 있겠지만 이 녀석을 만족하는 경우의 수도 있잖아. 근데 이제 문제는 그랬을 때 야, 동시에 만족되는 경우도 있잖아. 자, 요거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오 팩토리얼에서 A의 경우의 수, 그다음 B의 경우의 수를 뺄 건데 마지막에 여기서 실수하지 않아야 돼. 지금처럼 넣어도 되는 거야. 자, 뭐라고 써주면 되니? 이제 가볼게요. 오 팩토리얼에서 엔에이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에프 이가 이로 가는 걸 빼겠대요. 에프 이가 이로 가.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요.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이가 이로 가. 그럼 남은 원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는 일 대 일을 만들어야 되니까 기본적 사 팩 이렇게 보시는 게 타당하다. 맞아? 그럼 너도 몇 팩? 사 팩이야. 근데 문제는 F, 어, A이기도 하고 B이기도 하다는 얘기는 이도 이로 가고 사도 사로 갔어. 그럼 남은 원소가 일, 삼, 오가 있는데 그 녀석들이 어떻게 된다? 그 녀석들이 배치되는 경우들을 한번 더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더했다가 뺐다가 더했다가 뺐다 이런 과정들이 들어가는구나. 백이십이고요. 여기 이십사니까 마이너스 사십팔에다가 마이너스 사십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나요? 됐죠? 그러니까 칠십팔인가? 맞아? 오백이십칠 번 문제였습니다. 이제 넘어가시고요. 오백이십팔 번 들어갑시다. 오백이십팔 번. 기준 설정에서 분류하겠다. 여섯 건의 아이디어를 쓸 건데 공통 부분이 있는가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가 된 거고요. 자, 오백이십팔 번 들어갑니다. 오백이십팔 번이요. 자, A라는 집합이 뭐라고 돼 있냐면 A는 small a, b, c, d, E가 있다. B가 일, 이, 삼, 사, 오야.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이제 등장했어. 이때 A에서 B로 가는 함수 F 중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비슷하죠. 표현이 비슷해. 똑같진 않아. 자, 뭐라고 돼 있냐면 F의 A는 뭐가 될 수 없다? 일이 될 수 없다. 이렇게 해놨어, 선생님이. 그 다음 두 번째 F의 A는 뭐도 될 수 없다? 일도 될 수 없고 이도 될 수 없다라고 해놨어 지금. 그리고 나 조건에 뭐라고 했냐면 에프비하고요. 아, 됐어. 이 문제는 오히려 더 쉬워. 에프씨하고 서로 어떻다? 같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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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표 날리겠습니다. A, B, C, D, E고요. 여기에 일, 이, 삼, 사, 오인데 자, 뭐가 중요해? A가 중요해. A가 A 봐봐. A는 너에게로 가지 못한다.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삼이나 사나 오로 갈 거니까 A의 선택의 경우의 수는 세 가지인 거예요. 세 가지. 그럼 A가 어딘가를 갔어. 이렇게. A가 어딘가를 갔다. 그 다음 중요한 거. B하고 C가 서로 같은, 그럼 B가 가면 되잖아. B가, B가, B가 아무데나 가면 되죠. 맞아? 다시 봐봐. A의 선택. 그럼 B가 아무데나 가도 돼. 그럼 C는요, 그 B에 의해서 결정될 거니까 B의 선택 곱하기 일인 거야. 그럼 이제 신경을 써보기를, 자, C만 나중에 생각하면 되겠고요. B 체크해볼까요? B, D, E라는 녀석은 뭐, 뭐 말이 없어. 말이 없는 게 아니라 마음대로 가는 거야. 얘는 어디로 가면 되니? 일, 이, 삼, 사, 오 아무데나 가면 되는 거야. 대응시키고 저도 대응시키고 저도 대응시키고, 요거를 나중에 확률과 통계라는 사실은 책에서는 이제 확통이라는 것을 선택한 친구들에게는요, 이것이 중복 순열이라는 아이디어로 가는데, 그때 선생님의 강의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거 그냥 곱의 법칙으로 설명을 해버린다. 그러니까 일 학년 과정에서 충분히 등장될 수 있는, 선생님들이 꼼꼼하다면 안 낼 수도 있어요. 선생님들이 되게 꼼꼼하다면 이건 아, 확통 선택자를 위한 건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냥 지금 상황을 곱의 법칙으로 설명함에 있어서 큰 무리가 없거든. 그러니까 일 학년 문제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인 거야. 근데 혹시 이제 과정을 넘어가서 좀 더 디테일한 용어가 필요하다면 중복 순열의 아이디어로서 확률과 통계에서 배우는 개념이다 까지 정도만 그냥 설명을 할게요. 그리고 일이 아 왜? C는 그냥 네가 간 대로 간다니까. 맞아. 그럼 백이십오 곱하기 삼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삼백육십, 삼백칠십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오백이십팔 번이었어요. 이제 넘어가시고요. 다음 페이지 갑시다. 오백이십구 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백이십구 번. 잠시만. 오늘 우리가 오백삼십육 번 정도까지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오백이십구 번 가볼게요. 지워. 자, 집합이 있어. 집합. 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x에서 x로 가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안 드러나니? 오! 잠깐 튀었어. 자, 오백이십구 번 가보겠습니다. 자, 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돼 있어요. 조건 되게 독특하죠. 뭐라고 돼 있냐면 이제 x라는 정역의 원소에서 두 개의 원소를 고를 거야. 어쨌든 x에서 x로 갈 건데 두 개의 원소를 고를 건데 두 개의 원소의 합이 칠이 되면 자, A, B를 특정할 수 있겠지. 이 합이 되는 녀석은 누가 있겠어? 일하고 육도 있겠고 뭐 이하고 오도 있겠고 뭐 삼하고 사도 있을 거고요. 아 그래. 더해서 칠이 되는 아이들이 있을 때 그 더해서 칠이 됐을 때 그 두 개의 함수값은 일치한다. 되게 독특해 보이지만 어려운 표현은 아닌 거란 말이야. 그렇지 않나요? 어? 야, 이거 어려운 표현 아니야. 이것에 대해서 에프에이랑 에프비랑 이제 같게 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자. 게임 끝. 아, 왜? 이거 봐봐. 이거 벌써 얘기해버렸어 지금. 일하고 육에 대한 쌓인 거야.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잠깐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있는 거 이렇게 대응시킬 건데 일이라는 녀석과 육이라는 녀석이 같은 데로 가면 돼요. 어디로 가면 돼요? 아무데나 일곱 가지죠. 그러니까 니들이 대응될 수 있는 건 아무데나 일곱 가지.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가겠다 이거죠. 이렇게 촥, 촥. 근데 두 번째도 봐봐. 이, 오가 있잖아요. 이, 오. 그러니까 쟤를 만족하는 아이들 이하고요. 오도 가. 그럼 어디로 갈 건데? 얘들이 가는 것도 하나 고르면 돼. 근데 여기 조건에서 다른 데로 가야 돼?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일곱 개지. 그럼 이걸 더할 거야?
아니죠. 대응시키고 대응 이렇게 가면 되겠네. 야, 별 얘기 안 했어. 삼하고 사도 아무데나 가면 돼. 같은 데로 가도 된다고. 그러니까 얘도 선택이 몇 가지? 일곱 가지가 되는 거야. 아, 끝났니? 아, 왜? 안 끝났어. 저를 왜 버려두십니까? 얘도 가야죠. 아무데나 가도 되죠. 일곱 가지. 뭐야? 칠칠칠칠. 행운의 숫자가 일곱 번 곱해, 아니, 일곱 번이 아니라 네 번 곱해지네요. 칠의 네 제곱이라고 씁시다. 이거 끝이죠. 객관식으로 이렇게 써놨으니까. 벌써 눈치를 채야지. 칠칠칠칠. 아, 이거야? 그러니까 문제는, 요 문제는 뭐예요? 그냥 독해형 문제예요. 독해. 독해라는 건 뭐예요? 어떤 것들이 기준이 될 것인지를 정해내는 거예요. 되게 독특한 것처럼 주어져 있지만 사실은 그렇진 않은 거라고요. 아주 평이하게 문제를 낸 거다. 오백이십구 번 문제 넘어가시도록 하고요. 오백삼십 번 문제 가보도록 할게요. 오백삼십 번. 오백삼십 번 문제 가봅시다. 오백삼십 번. 오백삼십 번이요. 자, A라는 집합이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A에서 A로 가는 함수 중에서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해라. 자, F는 밑줄 그으십시오. 일 대일 대응입니다. 자, 가조건에서 F는 일 대일 대응이라는 표현을 썼어. 그럼 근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건 그냥 순열 이야기야. 근데 A에서 봐봐. A로 간다고 그랬잖아. 그럼 아무 조건이 없으면 칠 팩이에요. 이거. 칠, 육, 오, 사, 삼, 이. 이렇게 이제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잠깐 조건이 밑에 붙었어. 아, 요 나조건 별표 하고요. 요 문제 자체의 별표를 치십시오. 뭐 나머지 문제도 좋은데 좀 기본형이라고 본다면 조금 이제 업그레이드 돼서 생각 거리를 만들 수 있는 되게 좋은 문제. 난이도도 적절하고요. 자, 나조건 가봅시다. 그 조건이 이건 거네요. A의 한 원소에, 그 A의 그냥 한 원소라고 그랬어. 한 원소. 그러니까 정의역의 한 원소. 어느 한 원소 n에 대해서 얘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그 원소에다가 내가 일을 더했는데 그 일을 더한 녀석이 함수값이 어떻게 되도록 이게, 이게 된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결과적으로 이항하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에프엔 플러스 일, 에프엔 플러스 일이다. 한 원소에 대해서 이것을 만족하게 하는 일 대일 대응 함수라고 얘기했어. 어, 그래? 음, 좀 생각해봐. 한 번만 요 어떤 규칙을 따진다면 아주 복잡하진 않은데 이제 시작점이 그렇게 쉬워 보이진 않네요. 이, 삼, 사, 오, 육, 칠이야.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가장 쉬운 거, 아, 그 단순하게 보자. 만약에 엔 일이다. 엔 일이라는 얘기는 봐봐, 에프 일이 어딘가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딘가 갈 거예요. 자, 에프 일이 어딘가 갈 거야. 그죠? 에프 일이 어딘가 갈 건데 만약에 엔 일이다. 그럼 에프 이는요, 에프 일이 간 녀석에 뭐 육을 이렇게 더한 거가 되지. 맞아? 아, 그래? 야, 그렇다면 이 에프 일이 결정되기 위해서 이게 지금 에프 일이 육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전체가 얼마보다 칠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그죠? 그럼 에프 일이 어떻게 돼야 되니? 에프 일이? 이게 일보다, 이게 뭐야, 잠깐만. 다시 봐봐. 에프 이는요, F, 야, 그러면 이 n이 일이라고 결정되는데 쟤들이 갈 수 있는 곳이 어디냐 이거예요. 야, 무조건 칠하고 일밖에 안 돼, 지금. 다시 지금처럼 설명했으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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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한테 가고 이렇게 결정되는 거야. 얘들은 그냥 빼박이라고. 열 맞아? 야, 그럼 n이 만약에 이야. 벌써 답은 끝났어. 어머나. 어디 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풀어졌습니다. 자, 봐요. 에프 이야. 그럼 에프 삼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에프 삼은 에프 이 더하기 육이 돼야 되는데, 그럼 그런 상황이라면 이걸 뭐 핑크로 표현해 볼까요? 그럼 삼이라는 놈과 이라는 놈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이가 여기로 가고 삼이 여기로 갈 수밖에 없다고. 이게 차이가 육 나야 되니까. 열 맞아? 아, 그럼 n이 일이든 n이 이든 n이 삼이든 n이 누구까지 가라겠니? n이 육이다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요. 에프 육이면 에프 칠 플러스 에프 육 그렇게 되니까 너도 일하고 육, 칠로 이렇게 나눠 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몇 가지? 하나, 둘, 셋, 여섯 가지가 다 대등하게 얘들은 그냥 일하고 누구? 칠을 결정을 해놓은 거라고. 맞아? 아, 그럼 다시 한 쌍을 가지고 쟤를 만들었다면 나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개? 다섯 개의 원소가 있을 거 아니야? 맞아? 다섯 개의 원소가 얘들은 어디로 가야 되냐? 뭘 어디로 가야? 일 대일 대응이라며. 자, 다시 봐봐. 뭐 그림이 좀 덧칠이 돼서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봐봐. 일하고 이가 있다. 그럼 일이 일로 가고 이가 칠로 간다. 그, 그 얘기를 한 거야. 그럼 나머지 원소는 나머지 채우면 되는 거라고요. 그럼 나머지 원소가 몇 개가 있어? 다섯 개가 있죠? 여기도 다섯 개가 있지? 그럼 일 대일을 만들려면 오 팩이어야 된다. 근데 오 팩이어야 되는데 그게 n이 일일 때, n이 이일 때, n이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그 여섯 가지 경우에 다 다르다는, 아니, 같다는 말이야. 저 경우의 수가. 그러니까 쟤는 전체가 육 팩토리얼이라고. 그래서 칠백이십이야. 이해되니? 자, 다시. 복잡한 구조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라 이게 되게 독특한 거죠. 어쨌든 일하고 칠로 나눠 갖겠다는 얘기야. 에프엔과 에프엔 플러스 일이 일하고 칠을 나눠 갖겠다고. 그러면 그 n이 될 수 있는 경우가 일부터 육까지 여섯 가지 경우인데 각 경우당 대등하단 말이야. 그냥 나머지 배치. 이거 복잡한 문제가 아니었던 거야. 칠백이십 이렇게 독해형 문제다. 오백삼십 번 문제. 자, 넘어가시고요. 오백삼십일 번 가보도록 합시다. 오백삼십일 번이요. 오백삼십일 번. 복잡하진 않았던 문제다 라는 거고요. 오삼일. 그렇죠? 자, x라는 집합이 일, 이, 삼, 사, 오예요. 그 녀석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f, x에서 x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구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 자, 가조건 가봅시다. 가조건. 뭐라고 돼 있냐면 에프 이가 에프 삼하고 어떻다? 같지 않다 이렇게 얘기했어. 요것도 조심해라. 이고 이렇게 돼 있고요. 에프 삼하고요. F 이 문제도 별표쳐. 뭐라고 돼 있어? 에프 사하고 서로 같지 않다. 자, 오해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어.
오늘 수능 문제를 변형한 문제네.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에프 이하고요. 에프 삼하고 잘 봐. 다르다라고 그랬어. 에프 삼하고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얘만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고. 다 다르다는 얘기가 아니라고. 그러면 이하고 사는 다를 수도 있지만 같을 수도 있죠. 이거야, 기준. 기준 잡고 뭐 하자고 그랬어? 사건을 쪼개야 돼. 이거 하나를 쪼개야 된다고. 그래서 이 문제가 지금까지 푼 문제 중에서 오답률이 가장 높을 수 있어. 이 문제는. 아, 그래? 그럼 첫 번째 케이스는 어떤 거냐? 지금 바로 썼어요, 내가. 이 세 개가 다 다른 거. 에프 이도 다르고요. 에프 삼도 다르고 에프 사도 다르도록 하는 거. 근데 조건 하나가 더 붙어 있는 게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치역의 원소의 개수를 그냥 세 개로 한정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어쨌든 저 함수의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세 개만 남도록 하자. 세 개가 되도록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그럼 제가 뭐 어디였어? 일, 이, 삼, 사, 오였죠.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요. 그래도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이하고요. 삼하고 사가 서, 그럼 얘가 치역을 다 만들어버리지. 맞아? 얘가 될 수 있는 거 다섯 가지. 네가 될 수 있는 거 네 가지. 얘가 될 수 있는 거 세 가지. 그럼 벌써 어딘가 치역 세 개가 완성이 됐어. 자, 그렇다고 해서 끝날 거야? 이게 끝이야? 그렇지 않죠. 왜 그러냐면 일이라는 원소도 가야 되는데 걔들이 갈 수 있는 건 여긴 거야. 여기 삼, 사, 오. 선택은 셋 중에 하나라고, 셋 중에 하나. 그럼 오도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셋 중에 하나. 그러니까 요건 좀 심플하다 이거죠. 근데 이것만 답이라고 쓰는 애들이 있더라 이거죠. 이것만 답이라고 쓰면 안 된다. 어쨌든 이, 오, 사, 이십에 육십, 오백사십이네요. 오백사십 이거나 하고서 이제 케이스 투. 두 번째 얘기를 해보면 이, 이게 벌써 봐봐. 에프 이, 에프 사 이렇게 다 다른 것을 얘기를 한다라고 볼 수가 없어. 다른 경우도 있다고. 무슨 경우도 있냐? 에프 이하고요. F, 아이고야. 에프 사는 같은데 에프 삼만 같지 않은 경우가 있을 거라고요. 한번 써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이거 잘, 잘 보셔야 돼. 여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삼, 사, 오가 있는데 결국엔 뭐 이가 됐던 사가 됐던 둘 중에 하나를 고르면, 그러니까 두 개만 고르면 돼. 서로 다른 두 개를 고르면 사는 따라가는 거거든. 맞아? 그러면 이가 선택될 수 있는 에프 이의 함수값으로 선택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그냥 다섯 가지. 그래서 이가 어디로 갔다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맞아? 그럼 사도 거기로 가는 거니까 얘네 둘을 선택하는 방법은 이제 다섯 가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삼이 가야 되겠잖아. 삼이. 나머지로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몇 가지야? 네 가지야. 그러면 너희들이 만드는 방식이라고. 그러면 일로 갔어? 삼으로 갔어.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나머지 원소들이 있죠? 일도 있고요. 여기 오도 있는데 지금 치역은 두 개밖에 없다고. 치역을 세 개로 만들어야 되니까 하나의 치역을 더 만들어야 되는데 거기서도 좀 조심해야 될 게 일이 대응되는 것과 오가 대응되는 값이 만약에 똑같다면 이것도 여기서 이제 봅시다. 에프 일하고 에프 오가 만약에 같은 곳으로 대응되면 그 다음에 그때는 이 남은 하나, 둘, 세 개 중에 하나를 채우셔야 되겠지? 맞아. 그럼 이런 경우라면 경우의 수는 세 가지다. 이렇게 판단하셔야 된다고. 근데 이제 두 번째, 여기서도 잘 봐. 에프 일하고요. 에프 오가 항상 같을 것이냐. 이게 또 다른 데로 쪼개질 수 있잖아. 다른 데로 또 쪽으로 쪼개지면 이 두 개가 이 바깥쪽에 두 개를 채우면 안 되고요. 핑크나 파란색 하나씩 나눠 가야 돼. 어, 다시. 일이 갈 수 있는 곳과 오가 갈 수 있는 곳이 서로 다른 두 개여야 되는데 치역이 세 개여야 되니까 이 두 개 말고 다른 걸 만족해야 되거든. 그러면 만약 일이, 만약 일이 여기 빨간색으로 왔다. 핑크로 왔다. 에프 일이 빨간색으로 왔다. 그러면 두 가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해. 그러면 반드시 오는 이, 사, 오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고. 내 말이 맞습니까? 그럼 이게 답이야? 아니죠. 야, 뭐 하는 거야? 왜 둘이야? 아니, 서로 바뀔 수 있잖아. 오가 얘한테 갈 수도 있죠. 그럼 두 가지? 너도 세 가지. 같은 얘기지. 아, 서로 위치가 바뀔 수 있겠구나. 그걸 뭐 이팩이라고 쓰기도 하고. 아무튼 열둘. 그럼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몇 가지? 열다섯 가지 이렇게 돼야 되겠죠. 몇 가지? 열다섯 가지. 그럼 뒤에다 뭐라고 써야 돼? 오, 너 대응시키고 너도 대응시키고 나머지를 대응시킨 거니까 여기가 삼 플러스 십이로 이렇게 쪼개진 상태예요. 맞아? 그러니까 이십에다가 얼마냐 이게 십오? 이게 삼백이네. 삼백. 삼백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요. 그럼 이것도 이거나잖아. 그럼 오백사십하고 삼백이니까 따라서 팔백사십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라고. 괜찮아요? 그런 이야기. 이제 넘어가도록 합시다. 이게 바로 오백삼십일 번이었어요. 됐죠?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오백삼십이 번 가도록 합시다. 오백사십이 번. 오백사십이, 오백삼십이 번이요. 지워. 오백삼십이 번. 그리고 지우고 가죠. 지우고 잠깐 끌어갈게요.